야,
이게 당신의 가능성이야.
적절한 지원이군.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적절한 지원이군.
일살 애정 표.
신호탄 발사!
적절한 지원.
가라!
전
전방 확인 완료!
좋은 아이디어야.
호!
이런 건 어떠려나?
준비 완료!
자자, 고마워.
한 잔 받으라고. 힘이 날지도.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나라도 힘이 될 수 있으니까.
정모드.
이게 필요한
적절한 지원이군.
어이구. 고마워요.
적절한 지원이군.
감사해요.
길을 연다.
아무튼 여길 부탁해.
예쁘게 꾸며줄게.
왜 내가 미안해요.
정모드.
힘이 날지도.
자,
해보자.
전방 확인 완료!
고마워.
목표 지점으로 진!
정모드.
전투
고마워요.
호!
자자.
한 잔 받으라고.
가자. 적절한 지원이군.
고마워요.
힘이 날지도.
좋아.
이게 필요한 거지.
어이구. 어. 자, 여기.
위험한 순간이야말로
적절한 지원이군.
고마워.
씩씩하게! 나 등장!
예쁘게 꾸며줄게.
아무튼 여길 부탁해. 그대의 정말
정모드.
적절한 지원.
하나
전방 확인 완료!
고마워.
잠시 쉬어가는 것.
정모드. 자, 여기.
해보자 날지도.
스펙 확인 완료.
해보자. 받아주길 바라.
정모드.
힘이 날지도. 어떻게 돼도 몰라.
어이구.
힘이 날지도. 목표 지점으로 돌진!
이건 어떠려나?
준비 완료!
여길 부탁해.
술은 아니니까 안심하고 마시라고.
정모드. 고마워요.
좋았어!
즐겁게 여기까지.
잠시
좋았어.
자, 여기.
고마워.
예쁘게 꾸며줄게.
적절한 지원.
확인 완료.
적절한 지원이군.
신호탄 발사.
이게 당신의
정모드.
가라. 힘이 날지도.
가능성이야.
감사해요.
고맙다. 잘 가라.
따뜻 정모드.
적절한 지원.
고마워.
길을 연다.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예쁘게 꾸며줄게.
뒤는
맡기도록 준비 완료.
준비 완료.
힘이 날지도. 목표 지점으로 발진.
해보자.
술은 아니니까 다들 안심하고 마시라고.
정모드.
이게 당신의 가능성이야.
고마워요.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적절한 지원이군.
잠시 쉬어가는 것도 좋겠지.
고마워. 고마워요. 자, 어이구.
고맙다.
음악 확인 완료.
여기
좋았어.
해보자. 어때?
고맙다.
파워 차지.
적절한 지원이군.
힘이 날지도.
티켓 확인 완료.
고맙다.
고마워요. 어. 자, 여기.
받아주길 바래.
힘이 날지도.
적절한 지원이군.
감사해요.
이런 건 어떨까?
길을 연다.
준비 완료.
지금
파워차지.
힘이 날지도.
잘 가라.
술은 아니니까 다들 안심하고 마시라고.
정모드. 호이호이. 좋아.
목표 지점으로 발진.
쉬어가는
티켓 확인 완료.
이게
고마워요.
적절한 지원이군.
당신의 가능성이야.
고마워요.
힘이 날지도. 다음으로.
뒤는
저기로 힘이 날지도.
아마스, 여길 부탁해.
어떻게 돼도 몰라. 나라도 힘이 낼 수 있으니까.
정모드.
좋은 아이디어야.
다음 포인트로 이동한다.
헬살.
군고구마 하나
고구마 하나 먹을래?
뒤는 맡기도록 하지.
힘이 날지도.
이게 필요해.
정.
좋은 아이디어야. 힘이 날지도. 신호탄!
적절한 지원.
자자.
한 잔 받으라고.
좋아.
여기
감사해요. 예쁘게 꾸며줄게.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고마워요.
그대의 시간이다.
힘이 날지도.
고마워요.
어떻게 돼도 몰라.
저요? 어이구.
길을 연다.
예쁘게 꾸며줄게.
하나가 해보자.
자, 여기
진짜 모드.
목표 지점으로
이게 필요한 거지?
어떻게 돼도 몰라.
진짜 모드. 티켓 확인 완료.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자, 해보거라.
어떻게 돼도 몰라.
이게 당신의 가능성이야.
잠시 쉬어가는 것도 좋겠지.
어이구.
어떻게 돼도 몰라.
진짜 모드.
잘 가.
예쁘게 꾸며줄게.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돌진! 이거지, 이거지.